Welcome to welcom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어, 계속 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laughs>
예, 앞으로 뭐 한 이백 번째가 될 수도 있죠. 어, 이번 거는 뭐 공의 원리라기보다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스트로크에 대한 원리인데, 어떻게 하면 일적구가 안 움직이게, 안 움직이게 얇게 맞출 수 있을까?
네. 네. 안 움직이. 네.
생각해보면 되게 쉬운 건데 과연 이게 쉬운 걸까?
네.
라고 이제 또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배치예요.
네.
자, 여기서 이거 얇게 치면 나와요? 안 나와요? 한번 봐보세요.
나와요.
나와요?
네.
얇게 한번 쳐보세요.
아, 다시.
안 나오네요?
아니, 아니요.
아, 잘못 쳤어요?
지금 얇게 못 쳤어요.
아, 얇게 못 쳤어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요건 조금 더 제가 쉽게 놨어요. 아주 미세하게.
아, 진-
오,
아, 너무 얇잖아.
오, 조금 쉽게 놨더니 또 오버가 됐네. 이게 더 어려운 걸 수도 있어요. 맞죠?
네.
다시.
아슬아슬해.
겨우 맞았네. 겨우, 겨우 맞았네. 잘 쳤어요.
네.
누구나 얇게 치는 거, 어, 컨디션 좋을 때는 잘 맞출 수 있어요.
네.
근데 어, 얇게 잘 안 보일 때도 내가 맞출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해요.
네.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공을 얇게 맞출 수 있지라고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네.
여기는 스트로크에 대한 비밀이 있어요.
스트로.
예비 스트로크와 임팩트 스트로크에 대한 비밀이 있어요. 자, 요렇게 있으면 얇게 맞으면 저 공을 맞출 수 있어요? 회전 다 주고 아까 전처럼 못 맞춰요?
아니요. 네.
자, 요렇게 있으면 맞출 수 있어요?
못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네.
요건 어때요? 맞출 수 있어요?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못할 것 같아요.
예. 자, 우리가 이런 공을 맞출 때 어떻게 맞추냐면, 봐봐요. 이런 공을 맞출 때 요렇게 맞춰요.
아, 부드럽게.
근데 부드럽게인데 어떤 차이점을 못 느끼겠어요?
네.
못 느껴요?
네.
<laughs> 아, 당연히 못 느껴야 되죠. 네. 그러면 지금 정프로가 치는 거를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요렇게 맞추고 있어요.
아, 알았어요.
어떤 거죠?
예비 큐질 속도. 그리고 마지막 칠 때 임팩트.
예. 예. 임팩트.
네.
임팩트가 강하다?
네, 강하다. 제가 친 건.
왜 강하, 왜 강해요?
일단 예비 큐질이 빠르니까.
예비 큐질이 빠르면 임팩트가 강할 수밖에 없고, 예비 큐질이 깊이가 길수록 임팩트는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길수록. 네.
그러면 우리는 얘가 일적구가 임팩트가 별로 없어야 돼요.
네.
맞죠? 그냥 부드럽게 맞아야 돼요.
네.
스치듯 맞아야 돼요.
네.
그러려면 예비 큐질을 아주 짧게 하고, 그리고 속도가 나갈 때도 뒤에 백스윙이 없어야 돼요.
아. 아.
백스윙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나가야 돼요.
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네.
백스윙이 거의 없어야 돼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 브릿지 거리가 이렇게 되면 잘 안 보여요.
아, 아, 이렇게 손에 가려져서.
그래서 브릿지를 이렇게 더 길게 잡고 더 길게 잡고 몸을 더 숙여야 돼.
더
그렇죠. 예, 그래야지 더 잘 보여요. 그냥 툭, 오.
자꾸.
근데 약간 왜, 왜 자꾸 큐 미스가 나죠? <laughs> 이상하네. 자, 이렇게 길게 잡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네.
자, 조금 더 길게 잡고, 예, 더 길게 잡고 낮춰요.
저요?
그렇죠. 그리고 백스윙을 조금만 빼고 그냥 앞으로 툭 가는 거야. 그렇죠.
아이고, 야, 두껍다.
오케이. 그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어떤 연습을 많이 해야 되냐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짧게 짧게 하면서 이렇게 길게 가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음.
뒤로 많이 빼지 않고
네.
짧게 짧게. 그렇죠. 거기서 길게. 그렇죠. 요렇게 맞아야 돼요. 요게 이제 그 우리가 얇게 치는 기본 원리예요.
네.
자, 정리를 하자면 제가 이제 브릿지를 길게 잡고 멀리서 보라고 했잖아요. 네. 멀리서 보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권총을 잡고 이렇게 쏘는 게 정확할까요? 아니면 스나이퍼처럼 엎드려서 이렇게 총을 쏘는 게 정확할까요? 보통 이제 스나이퍼들은 다 엎드려서 멀리서 보고 쏘죠.
네.
그게 왜냐하면 정확히 가늠자를 이제 정확히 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우리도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멀리 있어도 이 조준선 정렬을 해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 맞추고 여기가 가야 되는데, 내가 이걸 정확히 보려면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거는 권총을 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우리는 스나이퍼가 돼야 돼요.
네.
스나이퍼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숙이는 거예요.
네.
숙이고 멀리 잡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우와, 진짜 얇게 맞춘.
예, 그래야지만 얇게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자, 멀리 잡고 요 면이랑 요 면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뒤로 많이 빼면 안 돼요, 또 큐를. 어, 좋았어요. 자, 계속 이제 잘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옆면이 다 보이죠?
네.
그렇죠. 네.
음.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되게 그 지금 못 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게 어려운 스트로크예요.
네. 네.
자, 여기서 조금만 빼죠. 조금만 빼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네. 자, 이걸 잘 쳐야지 두께가 좋아져요.
네.
좋았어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이 배치를 다시 쳐볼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멀리서 잡고 힘이 많이 필요 없죠.
네.
그리고 임팩트를 최소화시키고, 예, 이런 상태가 돼야지만 어, 좋은 면을 가질 수 있어요.
음.
마지막에 좀 빨랐어요.
네.
근데 연습을 통해서 이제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
거의 안 움직이죠.
네.
예, 이런 상태를 연습을 해야 돼요. 지금은 당장에 안 될 거예요. 안 되지만 이걸 연습을 해야 돼요. 어, 마지막에 종속이 조금 느리니까 자꾸 이제 큐미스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조금 더 속도를.
예, 종속을 조금 더 빨리. 근데 뒤로는 많이 빼지 말고.
네.
네, 그렇죠. 지금 좋았어요. 지금 이런 느낌이면 아주 좋은 거예요.
네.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 연습을 하는 게 목적이, 자, 저는 이런 걸 바라는 거예요.
네.
여기서 자, 과연 이 뒤돌리기가 쉬운 걸까?
아니요.
어렵죠?
네.
이렇게 있으면 진짜 어려운 공이에요.
네.
근데 한번 보면요. 제가 치는 스타일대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모든 거를 접목시킨 거예요. 어, 얇게 내가 임팩트를 줄이고 길게 뽑는 거를 다 접목을 시킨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초크 바르고 자신 있게 해보세요. 안 되는 공을 시키진 않아요. 멀리서 보고 좋아요. 어, 조금만 빼고 너무 많이 빼지 말고, 그리고 종속을 조금 살리고 앞으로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자, 지금보다 조금 더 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많이 움직였어요.
네.
예. 뒤로 조금만 빼고 앞으로 쭉. 그렇죠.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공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더 많이 갔죠.
어, 더 많이 갔죠. 아직 연습이 덜 돼 있으니까.
네.
이걸 이제 같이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 <laughs> 연습을 통해서 만드는 거예요.
네.
누구든지. 안 해본 배치는 연습을 통해서 만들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나이스. 자, 이렇게 적은 힘으로도 충분히 가죠.
아, 너무 느리다, 근데.
공이.
샤샤.
맞았어요. <laughs> 어, 근데 되게 지금 어때요? 느낌 어때요?
괜찮았던.
어, 괜찮았죠? 지금 아, 이 힘으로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진행이 되죠?
네.
맞죠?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걸 좀 더 써야 되죠.
그렇죠. 조금 더 앞으로 밀면 힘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아, 너무 많이 움직였.
그 지금은 이제 많이 갔죠? 예, 계속 두꺼, 두꺼웠다는 거예요.
근데 많이 움직였다는 게 일단 두께가, 그쵸?
예. 오, 나이스. 그 뒤로 백스윙 줄였죠?
네.
백스윙 줄이고 마지막에 팔로우는 좀 더 내고, 맞죠?
네.
그런 걸로 다 이런 공들을 다 커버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있으면 진짜 어려워 보이잖아요?
네. 진짜 어려운데요, 이건?
흰 공? 예, 진짜 어렵죠. 근데 별로 어려운 공 아니에요. 지금 배운 대로 하면 느리게, 느리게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이거는 쉬운 공이에요.
우와, 잘한다.
예. 그냥 쉬운 공이 되는 거예요. 요거 성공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회전 다 살리고. 오, 나이스. 자, 지금 백스윙 줄였죠?
네.
백스윙을 줄이고 팔로우는 좀 더 내고 회전은 다 주고 일적구의 타격은 부드럽게 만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자동으로 길게 나올 수 있게 한 거예요. 근데 어, 처음에 쳤던 대로 이렇게 자세가 높은 상태에서 브릿지가 짧은 상태에서 많이 나가면 결국에는 타격이 커진다.
들어간다.
타격이 커지기 때문에 분리각이 커진다. 그러면 길게 나오기가 힘들어진다.
네.
어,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잘 기억하셨다가 이렇게 맥시멈으로 길게 뽑는 거를 계속 연습해서 어, 자기 걸 만들어야 돼요.
네. 네. 네.
반복 연습이 최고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연습해 보세요.
네.
네.
구독, 좋아요 꾹꾹.
Welcome to welcome.